삐약TV의 1회원 이주원입니다.
1원.
자, 오늘은 새로운 게임 클래시 로얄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최근에 나온 거 아니고요. 옛날에 나왔습니다. 제가 이제 깔았어요. 자, 제가 이제 삐약TV라는 클랜을 만들어서 주원님도 가입해 있고요.
<laughs> 네네.
지금 저는 띄어쓰기가 안 돼 있고 주원님은 띄어쓰기가 딱 돼 있는. <laughs> 아, 너무 웃기다. 방 보냈네, 무주원아. 그래서 오늘은 파티, 여기 친구와 플레이 이렇게 하면은 친구랑 할 수 있다 그러. 친구랑 이제 할 수 있다 해가지고 한번 같이 해볼라 합니다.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까요? Let's go!
재밌겠다, 재밌겠다.
오, 재밌겠다, 재밌겠다. 일렉트로 아레나다. 이거 뭐야?
일렉트로 안에다 그거, 알지? 스파키랑 그런 거 얻을 수 있는 거야.
아, 스파키. 스파키가 그렇게 세다는데?
아, 나 스파키
뭐야, 자이언트 씨! <laughs> 막나, 막나, 막놔.
망과.
아무거나 놔. 라는 뜻이야. 뭐야, 얘 해골 동결 나왔네? 동결.
아, 벌써 계속 쐈어.
왜? <laughs> 에? 이상한데? 이거 질 것 같다, 이 판은.
응. 떼찌! 떼찌! 떼찌!
가자, 베이비 드래곤. 안 돼!
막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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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어!
향아 막을게요.
못 막을 것 같은데.
응. 물려, 물려.
난 공격할게.
꼬대기 있어, 얘!
어디도 있었잖아.
이거 부수고.
나도 부셔졌어.
이게 지다니. 덱을 좀 강하게 해야겠는데?
근데 우리는 방금 깐 거라서
<laughs>
되게
덱이 완전 에헴.
꽝이야.
자, 덱을 업그레이드 시켜볼까요?
창고블린을 사용할까? 창고블린을
자, 클랜은 어떻게 만들었냐? 현질했어요.
네, 질렀어요.
현질함.
현재 질렀어.
이거 뭐 있나? 뭐 있나, 여기에? 뭐야? 뭐야, 이게 있었네? 일단 이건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제가 초대할게요.
네.
했어요.
자, 이번엔 진짜 이겨보도록 하죠.
이건 킹매직에서 간 거예요.
네. 해골구덩이.
와, 이건 내가 좀 하지?
다음에 가는 곳. 맵은 아무 똑같아, 바보.
바꿨어.
잭? 미니페카 가즈아! 막나, 막나, 막나,
아, 그래서 시작하자마자 내가
막나.
오늘, 야, 우리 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? 이 정도면?
초보 정도는 잘하지.
에헴. 로자렛! 이대호 클라띵 너무 좋았당. 프리스 깨! 깨! 깨라고!
깨야 돼!
자이언트 갑니다. 이거 뭐야?
너 저기 깨지겠다.
우와! 이걸 이런 것도 있네? 깜짝이야. 이런 거.
있어. 근데 우리 한 개 깨졌어.
어떡하지? 어떡하지?
막을 순 있어, 막을 수 있어.
어떡해!
나 이제 프린스도 깬다.
우린 방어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근데 엘릭스가 안 찼어요. <laughs>
네, 수고하세요. 차면은 바로 소환해서 깨기.
갈게요.